안녕하세요. 인공지능 바둑TV 소강호입니다. 오늘은 엘지배 국내 선발전 박상진 선수와 최정 선수의 대국을 바둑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상진 선수는 랭킹 오십칠 위이고 최정 선수는 랭킹 이십이 위입니다. 박상진 선수가 백이고 최정 선수가 흑입니다. 이제 이 장면은 날일자를 걸치고 받을 때 붙여서 나오는 정석 중에 하나인데요. 이때 이것을 치받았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것을 뻗는 것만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은 바둑이는 이쪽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게 조금 더 승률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가오면 이렇게 벌려서 실리를 조금 더 주는 대신에 세력을 좀 더 튼튼하게 짓겠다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전은 그냥 이것을 뻗어서 지켜두었고, 이것을 받자 이렇게 지켜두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것을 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지키니까 이것을 뻗어서 선수 교환해두고 날일자로 약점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백은 이것을 날일자로 지키고 흑은 이것을 선수한 다음에 이렇게 하변을 침투했습니다. 그러자 백이 이곳에 응수를 물어봤는데요. 흑은 지금 이렇게 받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집을 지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붙여서 두는 것이 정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백은 이것을 붙일 텐데 그때 가만히 이어두면 이것을 뻗을 때 손을 빼고 상변을 붙여서 이런 식으로 전투를 하는 것이 흑 입장에서는 조금 더 승률이 높게 나왔는데요. 그런데 실전은 이것을 이렇게 이쪽으로 받아두었고 백이 이것을 붙이자 이렇게 젖혔는데, 이때 백은 이것을 이 단 젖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호구를 치고 끄는 다음에 이것을 붙였으면 훨씬 좋은 승률을 가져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흑은 이것을 젖힐 텐데 이렇게 젖혀서 이쪽을 이용을 해서 바둑을 두겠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식으로 되면 이쪽 백집이 충분히 늘어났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훨씬 괜찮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그냥 이렇게 이 단 젖히는 걸로 만족을 했고, 그러고 나서 백은 이제 이것을 어깨 짚어갔는데 지금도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중앙을 키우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이것을 어깨 짚고 이렇게 교환을 한 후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붙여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밀고 이것을 뻗으니까 이쪽을 한 번 더 밀어갔는데요. 지금은 이것을 단수치고 선수한 다음에 하변 흑돌의 모양을 이렇게 안정시키고 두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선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밀어갔고 그 다음에 백은 이것을 한 칸을 뗐는데 백도 이렇게 한 칸 뛰는 것보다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이쪽을 봉쇄하는 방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을 붙이는 건데요. 그럼 이렇게 해서 백돌이 그냥 죽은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면 이쪽 중앙이 튼튼해졌기 때문에 백도 전혀 불만이 없고, 더군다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이렇게 진행이 되면 나중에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까지 끝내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훨씬 좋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실전 이수를 보지 못하고 그냥 이것을 한 칸 뛰었습니다. 이때 흑은 그냥 이렇게 한 칸 뛰고 이런 식으로 안형을 지켜두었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안형을 지켜두면 한 육 대 사 정도로 팽팽한 승부였다고 설명을 했는데, 실전은 이것을 밀고 이것을 붙여가면서 승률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만약 받아준다면 이런 식으로 끊어서 싸울 수가 있겠지만 백 입장에서는 그냥 이것을 치받게 되면 아무런 수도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 승률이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날짜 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후에 이것을 받고 이런 식으로 젖히니까 밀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흑이 이것을 나왔는데 이때 백은 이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곳을 잇는 것이 중요했다고 합니다. 이곳을 잇게 되면 아직 하변 흑 대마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선수를 백이 다시 뽑고 이쪽을 갈 수 있게 되므로 이 진행도 백이 괜찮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이것을 받아주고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 이때도 사실 이것을 이쪽으로 받아두었으면 유리한 승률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요. 옆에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지금 우세한 상황에서 순식간에 역전까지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수 때문인데요. 이것을 한 칸 띄었을 때 지금 이것을 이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붙여서 두었으면 오히려 흑이 좋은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잡아먹는 것은 이쪽으로 이 돌이 전부 끊겨서 죽기 때문에 이것을 어쩔 수 없이 치받아서 이런 식으로 받아주어야 되는데요. 그때 이쪽을 끝내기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오히려 흑이 더 좋은 승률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은 이것을 이쪽으로 받았고 이때 백은 이쪽으로 받아야 오십 대 오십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실전은 일로 받으면서 오히려 흑승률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흑이 만약 여기서 이것을 두지 않고 이렇게 이 하변 흑돌을 안전하게만 살려두었으면 백이 이것을 지킬 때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실전은 이것을 받아주면서 백이 오히려 이 자리로 오게 되고 이것을 살리로 이렇게 가게 되면서 승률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프를 보시더라도 급격하게 다시 백승률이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흑한테는 한 번에 기회가 더 찾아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끝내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후에 이것을 끊고 다 받아주고 짚고 이것을 뻗었을 때 이것을 둔 다음에 이것을 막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이때 흑이 이것을 젖혔는데 이때 백이 손을 뺀 것이 하마터면 크게 따라잡힐 수 있는 기회를 줄 뻔했다고 합니다. 흑은 여기서 이것을 받지 않고 이런 식으로 좌하 쪽을 깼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곳을 들어오는 것은 이런 식으로 몇 발자국 못 가서 전부 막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더라면 흑이 한 삼십오 퍼센트까지 따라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은 이것을 그냥 받아주고 이쪽까지 막히면서 다시 승률이 백쪽으로 확연하게 기울게 되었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우화를 지키느라 이 하변 흑돌을 살아두지 못한 것이 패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박상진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고 예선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